안녕하세요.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진격의 쿠팡 이 분기 실적도 신기록, 누가 날 막을 쏘냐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 썸네일에 그대로 느껴지듯이 이 분기 쿠팡, 이 쿠팡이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너무나 좋게 나왔습니다. 과연 어떻게 나왔기에 이렇게 좋다라고 얘기를 할까요? 쿠팡 이 분기 매출인데요. 이 분기 매출은 칠조 육천칠백억 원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된 거냐? 작년 이 분기 대비해가지고요, 이십일 퍼센트 성장한 겁니다. 이십일 퍼센트? 얼마나 많이 성장한 거지? 쿠팡이 예전 같으면요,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막 이렇게 급속도로 성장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그 성장이 완화가 됐죠. 이제 둔화가 됐죠. 당연하죠. 어느 이런 분야에서나 항상 고공성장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 마켓 쉐어가 딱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쿠팡이 예전처럼 급속한 성장을 하지 못하지만 이십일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. 이게 얼마나 많이 성장을 한 거냐면요, 다른 플랫폼들과 비교를 해보면 한국 이커머스 플랫폼 평균 성장률이 칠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. 이 분기. 이거 한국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를 가져오면 그렇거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한 네이버 커머스의 성장률이요, 전년 대비해서 팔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. 그러니까 약 이커머스 평균 성장률과 네이버의 약 세 배 정도 더 많이 성장을 한 거죠. 이십일 퍼센트면요. 그러니까 전, 오, 전에는 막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성장했는데 좀 둔화된 거 아니냐? 물론 둔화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플랫폼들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성장한 겁니다. 특히 가장 큰 경쟁자인 네이버에 비해서요. 네이버 팔 점 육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했거든요. 이 분기에. 이 쿠팡과 네이버가 양강이긴 하지만요, 이 차이가 점점 벌어지는 느낌이 납니다. 물론 지금 정확한 거래액은 아니에요. 원래 정확하게 비교를 하려면 네이버도 그렇고 쿠팡도 그렇고 거래액으로 비교를 해야 되는데, 네이버는 거래액 기준이 맞습니다. 그런데 쿠팡은 지금 이 분기 거래액은 따로 공개하지 않았거든요. 하지만 이 쿠팡의 거래액과 매출은 거의 비슷한 추이로 갈 겁니다. 이 쿠팡은 로켓 배송이라는 상품이 가장 큰 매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 로켓 배송은 쿠팡이 직매입한 상품을 소비자들 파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쿠팡의 로켓 배송의 매출과 거래액은 똑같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로켓 그로스가 추가가 되고 마켓플레이스의 어떤 매출이 추가가 되는 건데, 그거는 그렇게 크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쿠팡의 이 거래액의 어떤 성장률과 매출의 성장률은 비슷할 거다. 그래서 이 매출로 비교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. 아, 이십일 퍼센트 성장. 그러니까 이커머스 평균 성장률 세 배 성장. 진짜 쿠팡 무섭네요. 어, 영업이익은요, 천구백사십억 원. 와, 영업이익도요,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. 전분기에 막 천이백억 뭐 이랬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전분기 대비하면 사십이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.
아니, 천억 영업이익 흑자 낸 지 얼마 됐다고 벌써 거의 이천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을 내다니요. 이제 이게 이 영업이익이 사 분기 연속으로 영업 흑자를 낸 겁니다. 즉 쿠팡은 이제 완전한 흑자 기업이 된 거예요. 일 년간 따지면 흑자니까요. 올해는 당연히 흑자를 낼 거고요. 그리고 게다가 활성 고객 수가 천구백칠십일만 명. 이 분기 동안 활성 고객 수가 그렇습니다. 그럼 전년 대비해서 얼마나 증가한 거냐? 이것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. 십 점 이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. 천구백칠십일만 명이라는 거죠. 활성 고객 수라는 건 그 이 분기 동안 쿠팡을 한 번이라도 이용하면서 구매했던 사람인 건데요. 거의 이천만 명이죠. 와, 지금 한국 인구가 오천만 명이라고 치면 이천만 명 대단한 거죠. 그냥 어느 한 집, 모든 집들이 다 사, 산다는 거죠. 왜냐면 집 가구, 가구에 뭐 네 명이도 있고 세 명도 있고 막 그럴 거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한국의 가정에서는 쿠팡을 이용한다. 한 분기에 한 번은 이용해 봤다라는 거죠. 정말 대단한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쿠팡 분기 실적 추이를 보면요. 이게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금 이제 이십삼 년 올해 이 분기까지의 실적인데, 이 실적은, 어, 그 쿠팡이 지금 미국 시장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여기에 지금 이제 다 달러화로 표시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수치 말고 요 그래프 추이를 한번 보세요. 이렇게 급성장을 합니다. 쿠팡이 이천십구 년도에도 급성장이 멈추지 않았어요. 그런데 브레이크가 걸린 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사이 요때, 요때부터 이렇게 정체가 되기 시작하죠. 정체. 예전처럼 빠른 어떤 그런 속도의 성장 속도는 이제 더 이상 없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이커머스 시장은 더 느리게 성장하는데 그거보단 세 배나 빠른 정도의 성장 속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범석이 형이요. 어, 쿠팡 김범석 의장이 이런 실적 발표할 때 항상 나옵니다. 컨퍼런스 콜에, 실적 컨퍼런스 콜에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, 어, 다년간의 대대적 물류 인프라 투자와 고객 경험 집중이 이런 실적의 원동력이 됐다. 어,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. 그런데 좀 저한테 딱 거슬렸던 건, 이 실적 좋은 거 알겠어. 그런데 이 중소기업과의 동반 성장을 강조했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 쿠팡 거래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쿠팡이 최근 이제 원래 결제일보다 좀 빠르게 들어오는 거를 쿠팡이라고 입금하지 않고요. 상생이란 이름으로 입금하셨던 거 혹시 정산금 받아보신 분 계신가요? 그러니까 본인들이 정산길이 엄청 길어. 그런데 조금 일찍 보내주고 상생이란 이름으로 정산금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만큼 나름 내부적으로 상생을, 우리 중소기업들과 상생을 강조하는 것 같은데요. 글쎄요, 여러분들은 상생한다는 느낌이 잘 나시나요? 아, 저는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자, 그리고요, 이 김범석 의장이 얘기한 건데 에프엘씨, 요건 로켓 그로스입니다. 로켓 그레스, 그로스는 전체 비즈니스 성장률보다 두 배 이상 성장 속도가 빠르다. 쿠팡 성장 속도가 빠른데 로켓 그로스의 성장 속도는 더 빠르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여기서 또 얘기하는 거, 수십억 달러를 투자한 우리 물류망 시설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중소기업들이 수혜를 보고 있다. 이 로켓 그로스 얘기하시는 거죠. 로켓 배송 기회가 없던 이런 중소기업들이 로켓 그로스를 통해서 쿠팡의 fulfillment 물류망을 이용해 새 성장 동력을 만든다는 뜻. 뭐 다 좋습니다. 뭐, 예, 다 맞고요. 그런데 수수료가 꽤 비싸죠. 로켓 그로스 해보신 분들 이제 반품도 처리를 해야 되는, 반품 쿠팡 고객들이 반품을 엄청나게 많이 하기 때문에 로켓 그로스 하시다가 반품 받아보시고 되게 황당했던 적 많으실 겁니다. 아, 네, 뭐 좋습니다. 뭐 이 말 맞죠? 그런데 자꾸 이 상생이나 뭐 이런 것들 강조한다고 하면서 실제 우리 판매자들이 느낄 때 어떤 그런 상생의 느낌이 안 드는 건 왜일까요? 김범석 의장님 왜 그럴까요? <laughs> 네, 뭐 아무튼 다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쿠팡의 또 특이한 점이, 쿠팡이요, 이 쿠팡 로켓 와우 회원들, 이 유료 회원들한테 쿠팡 그 배달앱인 쿠팡 이츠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오에서 십 퍼센트를 상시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. 저도요, 소비자로서 이 배달의 민족도 이용하고 쿠팡 이츠도 이용하는데, 잠깐 쿠팡이 배달의 민족을 좀 더 많이 이용했다가 이 제가 로켓 와우 회원이니까 요 할인해준다는 소식을 듣고 요새 쿠팡 이츠를 더 많이 이용하거든요. 요 보세요. 이제 원래 쿠팡에 이런 이 쿠팡 이츠의 활성화 고객 수가 줄고 있었다가 그러다가 다시 그 정책을 하자 늘어나죠. 삼백팔십육만 명으로. 그래서 저는 이것도 좀 무섭다라고 봅니다. 어떤 게 무섭냐면 로켓 와우 회원이, 유료로 내는 회원이 천만 명이 넘습니다. 그런데 이 천만 명 중에 쿠팡 이츠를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쿠팡 이츠의 어떤 확장 속도도 더, 더 이렇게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쿠팡이 지금 이제 이런 쇼핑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지금 쿠팡 플레이라고요. 이, 이 쿠팡 플레이 요 오티티 시장 쪽에서도 지금 거의 이 위죠. 티빙 바로 턱밑까지 지금 추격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이것도 정말 많이 올라왔는데, 요 쿠팡 이, 이, 이 배달앱 시장 쿠팡 이츠도 지금 원래 좀, 어, 이 배달앱 시장을 포기했나 라고 했었는데, 이 로켓 와우 회원이 이 쿠팡 이츠에서 할인을 받는 요 행사를 하기 시작하면서 여기 상시로 이제 앞으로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활성화 고객 수가 늘어나는 거 보세요. 그래서 좀 무섭습니다. 이 배달 시장도 쿠팡이 혹시 이제 진짜 배달의 민족하고 이렇게 어떤 붙을 만한 그런 고객 수 모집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쿠팡이 이미 흑자까지 돌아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데 투자할 여력이 저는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옛날에 적자를 정말 많이 보던 쿠팡은 투자 여력이 없었습니다만, 이제는 거의 약 분기별로 이천억 원이나 영업이익을 내는 흑자 기업으로 돌아섰거든요, 쿠팡이.
그래서 더 무섭다는 겁니다. 아, 진짜 제가 이제 쿠팡 이 분기 실적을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보면서 왜 이렇게 한숨을 쉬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, 다른, 근데 아니, 이런 쇼핑 플랫폼이 이제 뭐 실적 잘 나왔다라고 하면 박수 쳐주고 응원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쉽게 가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쿠팡 판매자이기 때문에 저 이 로켓배송 판매자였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왜 제가 이런 한숨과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지요. 이 쿠팡이 판매자 입장에서는 결코 좋지 않거든요. 물론 많이 팔고 소비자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매출이 많이 나는 플랫폼은 명확합니다만 판매자한테 정말 불친절, 불친절하거든요. 다른 플랫폼들에 비해서요. 그리고 가장 큰 경쟁자인 네이버에서 비, 비해서는 더더욱 더 차이가 심하죠. 이 판매자들에 대하는 것들이. 그래서 쿠팡 실적을 어떤 이렇게 잘 나온 실적들을 마냥 좋아할 수만큼은 없네요. 예, 응원해줄 만큼은 되지 않습니다. 제가 이제 쿠팡의 이 분기 실적을 보고 느낀 거 딱 한 단어로 표현하면 그 이겁니다. 무섭다. 아, 무섭네요. 쿠팡의 독주가 될까 무섭습니다. 물론 독주 이미 시작했는데 그 차이가 더 벌어질까 무서워요. 네이버랑 점점 차이가 벌어지는 것 같고요. 이미 에스에스지닷컴은 너무 차이가 커버려서 따라잡기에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. 또 다른 어떤 큐텐 연합이 나와서 또 이런 쿠팡을 견제해 줄 수 있을까요? 무섭습니다. 네, 오늘, 오늘은요, 제가 쿠팡 이 분기 실적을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